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소식 이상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 준비와 더불어 공개된 저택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두 사람의 삶이 어떠한 모습일지에 대한 상상과 기대를 자극했습니다. 저택은 한국에서 상위 1%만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알려져 있으며 신동엽과 이웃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들의 결혼 준비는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이 선택한 저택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들의 성공과 부유함을 상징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저택은 수십억 원대의 가격이 책정되어 있으며 이는 그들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브랜드를 구축한 성공적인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신동엽은 이들을 두고 에녹은 진정한 부동산 거물이다 라는 평가를 내리며 그들의 부동산 투자가 단순한 사치가 아닌 전략적인 선택임을 강조했습니다. 저택의 건축과 인테리어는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을 정도로 고급스러우며 이는 두 사람의 삶의 질을 극대화하기 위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 저택은 부유층만이 거주할 수 있는 지역에 위치해 있어 그들만의 독특한 라이프 스타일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대중은 저택 내부의 고급스러움과 그들이 어떻게 이 공간에서 살아갈지를 상상하게 되었고, 이는 대중의 관심을 더욱 집중시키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저택이 공개된 이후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 준비가 남다르다는 점을 찬사하며 정말 대단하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동시에 이렇게 부유한 삶이 과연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 라는 의문을 던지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대중들에게 단순한 축복 이상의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화려한 삶이 가져다주는 장점도 있지만 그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현대 사회에서 부유함과 성공, 그리고 행복의 관계에 대한 대중의 복잡한 감정을 반영합니다. 부유한 삶은 일반 대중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영역이기에 그들의 선택에 대한 호기심과 동시에 질투, 의문이 뒤섞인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에녹과 강정현은 이러한 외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들만의 가치와 기준을 세워 행복을 찾아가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택의 내부는 그 화려함과 고급스러움의 극치로 넓은 거실과 세련된 인테리어가 두드러집니다. 대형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저택을 더욱 따뜻하고 밝게 만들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삶의 질을 극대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최신형 가전제품으로 가득한 주방은 요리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며 이 공간에서 두 사람은 자신들만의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이 저택에서 가정과 커리어를 동시에 이루고자 합니다. 이 저택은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일부분을 차지할 것이며 두 사람은 이곳에서 서로의 사랑을 더욱 단단히 다지고 동시에 커리어를 이어나가며 성공적인 삶을 추구할 것입니다.
그들은 가정을 이루면서도 각자의 연애 활동을 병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많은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에녹은 결혼 이후에도 구체적인 활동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강정현과의 협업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의 커리어를 이어나가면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대중에게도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서로의 커리어를 지원하고 함께 성장해 나갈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 이후 계획은 단순히 결혼 생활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각각의 커리어와 가정 생활을 어떻게 조화롭게 병행해 나갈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두 사람은 각자 연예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져왔기 때문에 결혼 이후에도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대중들은 그들이 새로운 협업을 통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두 사람이 함께 더 높은 경지에 도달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들이 선택한 저택은 단순히 부유한 삶을 상징하는 것 이상입니다. 이 저택은 두 사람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꾸려나갈 상징적인 공간이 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이 저택을 통해 그들만의 정체성과 브랜드를 더 확고히 하려고 합니다. 저택의 디자인과 인테리어는 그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며 이 공간에서 만들어갈 새로운 추억과 이야기는 두 사람의 인생에 큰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다. 저택은 두 사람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부동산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재산 증식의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에녹과 강정현은 이러한 선택을 통해 그들의 재정적 기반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신동엽이 에녹은 진정한 부동산 거물이다라고 한 발언은 그들의 전략적인 선택이 성공적일 수 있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이러한 재정적 기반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안정된 가정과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택 공개 이후 대중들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편으로는 두 사람의 성공과 결합을 축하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정말 잘 어울린다, 이들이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란다는 긍정적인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이들의 화려한 결혼 준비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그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가정생활을 모두 응원하며 두 사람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일부에서는 부유함이 과연 진정한 행복을 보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삶이 과연 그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 하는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부유한 삶이 종종 물질적 만족과 정신적 행복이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러한 외부의 시선 속에서도 자신들만의 행복을 찾고 대중의 기대와 비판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결혼은 언제나 기쁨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수반합니다. 에녹과 강정현 역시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도전과 난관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화려한 저택에서 함께 시작하는 결혼 생활이 어떤 모양새로 발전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두 사람은 이미 서로에 대한 강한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 부모님과의 첫 만남에서부터 성실하고 진심 어린 태도를 보여주었고 이를 통해 강정현 가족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서로에 대한 신뢰를 지키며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그들은 연예인으로서 대중의 이목을 끌면서도 개인적인 삶에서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결혼 생활을 통해 만들어갈 다양한 이야기는 대중들에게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은 단순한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서 그들의 연예계 활동과 가정생활이 어떻게 어우러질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이들이 살게 될 저택은 그 자체로도 큰 상징성을 지니고 있지만 앞으로 이곳에서 만들어질 이야기들은 더욱 큰 관심을 모을 것입니다. 대중들은 이들이 어떤 가정을 꾸리고 어떤 삶을 살아갈지를 궁금해하며 그들의 일상과 결혼 생활에 대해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 저택에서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와 추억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들의 삶을 통해 결혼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가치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그들의 저택에서 가정과 커리어 모두를 성공적으로 꾸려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질 이야기는 단순히 화려함이나 부유함을 넘어서 두 사람의 사랑과 인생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